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향하여 포도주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감사합니다. 버리고 버리고 버렸더니 나쁜 마음 버리고 버렸더니 성령님이 기뻐하시네. 따뜻한 햇살처럼 어느새 예쁜 꽃이 피었네. 사랑 열매 맺었네. 서로 사랑하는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오오오오오오오오 사랑의 열매. 오오오오오오오 나를 사랑해. 할게요. 버리고 버리고 버렸더니 나쁜 마음 버리고 버렸더니 성령님이 기뻐하시네. 따뜻한 햇살처럼 어느새 예쁜 꽃이 피었네. 사랑 열매 맺었네. 서로 사랑하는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어어어어어어어어 사랑의 열매. 어어어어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많은 가족과 목사님들이 예배를 같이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들에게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함께 예배하고 기쁨으로 찬양하는 날이 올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도 능력 더해 주셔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이 한 주간 살아가는데 삶의 밑거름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전하며 부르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전하며 부르는데 예수님, 예수님 날개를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저를 지켜주소서.
우리 귀하고 귀한 우리 사랑부 가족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도 잘 지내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니 참으로 좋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왔어요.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이제 정착을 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멀리한 거예요. 죄를 짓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학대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있잖아요. 살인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성경에 보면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 목전에서 죄를 짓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출해 놓은 나온 그 이스라엘 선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구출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목전에서 죄를 지었다고 그랬어요. 그 죄가 뭘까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거예요. 이 하늘의 신을, 태양신을 믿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만들라고 이 우상이 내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상을 숭배하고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음행하고요. 도둑질하고요. 시기하고 살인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제 그 민족의 지도자로 돌아가신 다음에, 죽은 다음에 이렇게 백성들이 어둠에 여호와 목전 앞에서 죄를 짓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때 시대를 어느 시대냐면 어두움의 시대라고 그래요. 이 어두움의 시대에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사를 보냈는데 그 사사 중에 한 명이 에훗이라는 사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에훗 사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배울 텐데, 먼저 우리 본문 말씀을 보겠어요. 사사기, 사사기 삼 장 삼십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어요. 그날에 모압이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주변 국가가 어, 이 세 나라가 힘을 합쳐가지고 연합군을 형성했어요. 모압이라는 나라하고 암몬이라는 나라하고 이 세 나라가 합쳐가지고 이스라엘을 땅으로 침범해서 이스라엘을 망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속국으로 만들었어요. 속국으로 만들었다는 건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농사짓고 또 여러 그, 어, 장사를 해서 돈을 벌고 이런 것들을 다 뺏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세금으로 다 걷어간 거예요. 십팔 년 동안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배고프고 어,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입고 이렇게 힘든 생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되었어요. 예, 그랬는데 이 힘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못할까요?
기도했겠죠. 하나님 아버지, 너무 힘듭니다. 제가 잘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이제 잘 신앙생활 하겠사오니 이 학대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겠죠. 그때에 진짜 참으로 귀한 사사를 하나님께서 보냈는데 에훗이라는 사사예요. 오늘 그 에훗이 어떻게 에글론이라는 그 왕을 죽였는지 그 공부를 할 거예요. 자, 보겠어요. 이 에훗이라는 사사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왼손잡이였어요. 여기서는 오른손이 없게 보이는데요. 오른손을 숨겨놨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런 에훗 구원자로 이스라엘 땅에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에, 왼손잡이였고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에훗 사사에게 힘을 주셔가지고 음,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랬어요. 나를 따르십시오. 이렇게 힘을 기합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훗이 이제 물리치고 나서 이스라엘 땅에 평온이 왔는데 팔십 년 동안 평온이 왔어요. 근데 이 팔십 년 동안 평온이 오기까지의 그 과정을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이 사사기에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은 이 사사기라는 책의 제일 마지막 부분이었어요. 이 마지막 부분에 예, 이 말씀을 했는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땅에 얼마나 혼란스럽고 죄악이 많은지를 대변하고 있는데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뭔 말이냐면 이스라엘 땅에 지도자가 없었어요. 어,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많은 사람이 제일 잘났다고. 자기가 최고야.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뭐냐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야. 뭐 그냥 파랑방탕하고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너도 마음대로 살고 나도 마음대로 살고 너도 미워하고 나도 미워하면 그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옥이 따로 없겠죠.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이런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예요. 이런 시대가 사사시대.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떤 시대였냐면 여호와를 버린 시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얼굴 앞에서 악을 행하는 시대, 이런 시대였어요. 이 모압 왕 에글론이라는 이 왕이 예, 이스라엘을 침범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자기 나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서 농사 지은 거, 양식, 쌀, 또 돈 이런 걸 다 걷어가 버리는 거예요. 가을에 이제 농사 짓잖아요. 그러면 곡식이 생기잖아요. 싹 걷어가 버리는 거예요. 뭘 먹고 살아? 엄청 힘들었겠죠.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리기 위해서 에훗이라는 그런 지도자, 사사를 보냈다는 거잖아요. 네. 이, 이 사람이 바로 에글론이라는, 에글론이라는 모압의 왕이에요. 여기에 이제 에, 찾아올 때 이 에훗이 아주 이 손 요만한 칼을 있잖아요. 가슴에다 품었어요. 왜 품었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못되게 하고 쌀을 다 걷어가고 그러니까 죽이려고 여기다 가슴에다 칼을 숨겨가지고 모압 여기 왔어요. 에글론 왕 앞에 왔어요. 이 오게 된 배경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에 있잖아요. 곡식을 다 걷어가 버리고 먹고 살 것도 입을 것도 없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먹을 것을 주세요. 입을 것도 주세요. 저렇게 우리를 학대하고 피곤하게 하는 이 모압 사람들을 좀 몰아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에훗이라는 그런 사사를 세우셨다 그랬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일꾼을 보내셨는데 에훗이라는 사사를 보내셨어요. 에훗이라는 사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죄를 짓고 하나님 목전에서 우상을 숭배했을 때, 회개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그래도 용서하고 위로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일꾼 에훗이 이제 가슴에 칼을 숨기고 몇 사람의 청년들과 함께 선물을 많이 준비해가지고 모압 땅으로 가게 되었어요. 선물을 준비해서 가서 주긴 하지만 결국에는 가슴에 칼을 품고 누구를 죽이러 갑니까? 에글론을 죽이러 지금 떠난 거예요.
눈 봐요. 아주 복수에 차 있네요. 떠났어요. 마음속에는 비수를 품었고요. 또 가슴에 큰 조그만, 크진 않죠? 이 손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단창이죠. 단창을 준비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제 모압 땅에 에글론 왕 앞에 섰어요. 그래서 선물을 줬어요. 선물을 드리고 이제 에, 떠났어요. 나와가지고 이 같이 갔던 청년들은 아, 돌아가 있어라. 그리고 이 에훗 선지자는 다시 에글론 앞에 왔어요. 에글론 앞에 와가지고 에글론 왕이여, 내가 당신에게 조용히 기묘하게 아주 좋은 이야기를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에글론 왕이 야 신하들아 다 나가 있어라. 나와 이 에훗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눌 테니까 다 나가 있어라. 딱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모압의 군사들이 다 나가고 이제 에, 둘이 남았어요. 에훗 이 사사, 이스라엘의 의병이나 같아요. 의로운 군인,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어, 칼을 품고 온 사람과 같아요. 다 나가고 난 다음에 에훗이 칼을 뽑아가지고 이 에글론 왕의 가슴을 찔렀어요. 칼이 어떻게 했냐면 가슴을 찔렀는데 등으로 나왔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죽었겠죠. 피를 다 흘리고 죽었겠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에훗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얼마나 의롭고 하나님이 보낸 일꾼이고 그 이스라엘을 못 살게 했던 진짜 나라를 구원한 의로운 군인이었죠. 모압에서 볼 때는 테러범이었겠죠. 그러나 죄값을 받은 거죠. 네, 죽었어요. 이제 들키지 않기 위해서 창문을 다 닫았어요. 문도 다 이렇게 빗장을 이제 잠그고요. 저 뒤쪽에 있는 창문을 넘어서 이스라엘로 도망치기 시작한 거예요. 도망쳐가지고 이스라엘에서 이제 군인들을 모았어요. 많은 사람들을 모집해가지고 왕이 죽었으니까 모압 땅을 쳐부수러 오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병사들을 모집해서 에훗이 다 나를 따르라, 모압을 쳐들어가자 해가지고 모압을 완전히 다 점령해서 모압을 패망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모압을 패망하게 하고 에글론을 죽이고 또 이스라엘을 이렇게 살려주면서 몇 년 동안 평안이 왔다고 그랬어요? 네, 팔십 년 동안 평안이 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잘못했을지라도 회개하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이 고난을 아버지 위로해 주시고 없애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면 그렇게 해주세요. 결국에는 이 하나님께서 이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시고 그 학대받은 것에서 벗어나서 이 모압을 망하게 한 다음에 이스라엘 땅에 몇 년 동안 평안이 왔다고요? 팔십 년 동안 평안이 왔다고 그랬어요. 우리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죠? 코로나 어떻게 보면 무섭죠? 네, 이길 수 있어요? 내 힘으로 이길 수 있어요? 내 힘으로는 절대 못 이겨요. 누구의 힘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코로나에 대해서 노출되지 않게 해주세요. 코로나에 대해서 노출되었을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평정을 잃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 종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예, 기도해요. 그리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내 신앙이 더 발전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더 발전되게 해주세요. 신앙을 돈독히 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에 의지해서 살게 해주세요. 이 대한민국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나태했던 것들, 게을렀던 것들을 다 몰아내게 해주시고 부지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주시고 그렇게 성스럽게 살게 해주세요. 요런 기회가 돼야 돼요. 알겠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진짜 성숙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한 기회가 돼야 되겠어요. 어? 그리고 기도하는 기회가 되게, 돼야 되겠어요. 이 세계가 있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어요. 이것은, 이러한 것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분명한 말씀이 있을 거예요. 각자에게 성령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 그렇게 학대가 이어졌지만 이 에훗이라는 어, 사사를 통해서 모압 땅을 에글론을 죽이고 또 모압 땅을 그 멸망시킨 다음에 평온이 팔십 년 동안 유지했듯이 이번 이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다잡으시고 기도하는 사람 되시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다음에 내 안에 만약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생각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잘못이 있다면 회개할 그런 기도 제목을 주세요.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성결하게 그렇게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지혜와 능력과 그런 명철을 여러분들이 듬뿍 받아서 삶을 살 때에 평안하게 하시고 슬기롭게 사시기를 바래요. 일주일 동안 승리의 삶을, 그렇게 건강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할게요. 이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 목자님들 위로해 주시고 아버지 기도하는 것마다 주님 은혜 안에서 잘 되도록 주님 보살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에 참석지 못한 우리 가족들과 목자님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아버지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합당한 삶을 그렇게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를 받아주시고 끝마치는 시간까지 주께서 영광 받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